안녕하세요. 땅프로TV 공인중개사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공기 좋고 조용하면서 교통이 편리한 살기 좋은 곳에 위치한 단독주택 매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주택은 경상북도 영천시 북안면, 북안면 사무소 가까이 있고 면적은 대지 150제곱미터 45평이며 건물은 52.89제곱미터 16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1억 3,500만원입니다. 현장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저희 땅프로TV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전체가 목재로 마감되어 있고 관리를 잘해서 새집처럼 깔끔한 상태입니다. 방이 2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넓은 주방입니다.
혼자서 TV 보면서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남동향의 거실에는 하루 종일 햇빛이 들어옵니다. 마당 안쪽에는 조그만 텃밭도 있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넓은 공간에 보일러실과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방 한 개짜리 별채도 꾸며져 있습니다. 대문 옆에 별도 창고 공간도 있습니다. 도심에서 가깝고 조용하면서 교통 편리한 살기 좋은 곳, 북안면 사무소 인근 깨끗한 주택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